이번 시간에는 이천십팔 년 일관성 세 번째로, 그죠? 지방직 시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지방직 시험, 시험도 역시 국가직과 마찬가지로, 그죠? 문장 삽입 한 문장, 한 문제, 문장 삭제 한 문제, 그리고 순서 문제가 하나씩 나왔는데요. 과연 어떻게 나왔는지, 그죠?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로서, 그죠? 음, 문장 삭제네, 그죠? 흐름상 관계없는 문장을 고르시오. 자, 자 볼까요? 르네상스의 부엌은, 그죠? 가지고 있다. 분명한 계층 구조. 도와주는 사람, 일하는 사람들이겠네, 그죠? help니까 여기서는 그 사람들의 분명한 계층 구조가 있다, 그죠? 일하는 함께, 그죠? 그래서 생산한다. 뭘 생산한다? 정교한 연회를 생산한다, 그죠? 뭐 여기가 기준이었죠. 일 번 앞에 문장이, 그죠? 그러니까 뭐에 대한 이야기다? 부엌, 르네상스 부엌은 뭐다? 계층 구조 있다. 이 말이네, 그죠? 음, 메뉴에는, 그죠? 우리가 보듯이 뭐다? 그죠? Scarecrow 혹은 뭐다? 스튜어드, 그죠? Scarecrow 혹은 스튜어드라는 것이 있는데 그 사람은 뭐 하는 것이다? Be in charge of니까 책임지는 거네, 그죠? Not only but also, 그죠? 부엌을 책임질 뿐만 아니라, 그죠? 뭐 한다? 식당을 책임지고 있네, 그죠? 그 식당은 감독되어진다. 뭐에서? butler에 의해서, 그죠? 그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다? 역시 책임지는 사람이다, 그죠? 뭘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다? 은식기와, 그죠? 식기 같은 것을, 그리고 뭐 한다? 역시 제공한다. 요리를, 그죠? 시작되어지는, 그리고 뭐 한다? 끝내는 연회를, 뭐 요, 요리가 쭉 나왔다, 그죠? 음, 처음에 뭐가 나오고 끝에 뭐가 나오고. 이러한 정교한 장식과 그 다음에 서빙은, 그죠? 어떤 것이다? 레스토랑에서 불리는 것이다, 그죠? 정면이라고. 그 집의 정면이라고 불리는 것이다. 이 계층구조 이야기가 아니죠. 근데 뭐다? 답은 삼 번 되겠네, 그죠? 부엌은 역시 감독되어진다. 헤드 쿡, 그죠? 우두머리 요리사에 의해서. 그 사람은 지시하고, 그다음 뭐 한다, 그죠? 어, 지시한다, 뭐다? 그 아래에 있는 요리사들을. 뭐 그런 거 나왔네. 답은 뭐가 된다? 삼 번이 되겠습니다. 간단한 문제다, 그죠? 계층구조가 아닌 거 고르는 거. 그 다음 두 번째 문제는, 그죠? 십삼 번 문제네요. 십삼 번 문제인, 그죠? 순서 문제다, 그죠? 어, 순서 문제를 하나씩 보죠. 도구, 그죠? 지켜보고 추적하는, 너의 건강을 지켜보고 추적하는 도구는, 그 주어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동사네, 그죠? 뭐다? 되었다. 점점 인기를 끌게 되었다. 뭐 사이에서, 그죠? 모든 나이든 인구에서, 모든 나이대의 인구들에게, 그죠? 인기를 끌게 되었다, 그죠? A. 예를 들어서, 예시가 나왔네요, 그죠? 예를 들어서, 낙상은 쓰러지는 것, 넘어지는 것은 주요한 원인이다. 죽음의 어른들에게, 육십오 세 이상 혹은 그 이상의 사람들에게.
낙상 경고는, 그죠? 인기 있는 음, 뭡니까? 노인을 향하는 양호 기술이다. 그죠? 그것은 뭐였다? 우리 주위에 있었다. 몇 년 동안. 그러나 또 뭐한다? 지금 향상되고 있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 낙상 경고라는, 그죠? Fall alert, 그죠? 얘가 뭐다? 하나의 장치가 되겠네요. 그죠? 하나의 장치다라고 말했죠. 그죠? 그럼 이 장치였다. 요러 요러 요러한 장치다라고 설명해주는 그런 구조가 되겠네요. 그죠? 음. 그 다음 그러나, 그죠? 그러나 나왔고요. 그죠? 노인들에게 나이가 들었던 한 장소에서 나이가 너무 한 곳에 차 태어나서 나이를 먹었던 그런 노인들에게 특히 그런 사람들, 뭐 없는 사람들, 돌봐주는 사람들이 집이 없는 사람들, 이런 기술들은, 이런 기술들은, 그죠? 뭐가 되었다? 생명을 구하는 것이 되었다. 이런 기술들은. 이 단순한 기술은, 그죠? 자동적으로 경고음을 보낸다. 구일일에, 그죠? 혹은 가까운 가족 멤버들에게, 그죠? 친구 멤버에게. 뭐 하뭐 하자마자죠, 그죠? 그 노인이 쓰러지자마자. 그럼 결국 뭐가 되겠습니까? 딴 거는 모르겠지만 우리 간단하게 바로 알 수 있는 것이 이거잖아요. 뭐냐면요. 이 단순한 장치, 이 장치가 말하는 게 바로 뭐가 되죠? 그렇죠. 이 fall alerts가 되는 거죠. 그럼 결국 어떻게 된다, 그죠? 얘 두 개가 연결되는 거고, 이거 다음에 이게 와야 되니까, 그죠? A 다음에 C가 와야 되겠네요. A 다음에 C, A 다음에 C, 그죠? A 다음에 C. 그런데 A 다음에 C가 오는 게 하나밖에 없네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다 C, A, C, A, C, A잖아요. 그럼 다 뭐가 된다? 이 번이 되겠고요. 또 만약에 <clears throat> A 다음에 C 오는 게 하나 더 있다고 칩시다. 그죠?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다 칠까요? A, C, B 이런 게 있다고 쳤을 경우, 그죠? 음. 이때는 어떻게 구분할 것이냐 볼까? 그러나 노인들, 나이 들은 노인들에게 이러한 장치다, 그죠? 이러한, 그죠? 기술들은 뭐가 됩니까? 이 장치가 되겠죠. 그죠? 그렇게 해서 뭐 한다? 예를 들어서 세부적으로 하나의 기회로 간 거니까, 그죠? B가 제일 먼저 와야 되는 거니까 답은 당연하게 뭐가 된다? 이 번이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음. 세 번째 문제요. 세 번째 문제는 뭐냐 하면, 그죠? 음, 문장 삽입 문제다. 그죠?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것. 어떠한 사람도 항복하지 않는다면, 그죠? 그 두 명은 교환한다. 그죠? 펀치를 언제까지? 한 명이 케이오 될 때까지 펀치를 교환하는 거죠. 그죠? 음. 고대 올림픽은 제공한다. 운동선수에게 기회를 증명할 수 있는 그들의 적합성과 그리고 우월성을. 마치 뭐처럼 현대의 게임처럼, 그죠? 뭐 최고의 수준, 아주 내가 운동을 잘한다, 아주 건강하다, 우월하다는 걸 보여준다, 그죠? 요새 운동도 그렇잖아요, 그죠? 고대 올림픽은, 그죠? 의 경기들, 이벤트는 올림픽에서 이벤트 하면 경기죠.
디자인되어졌다. 제거하도록, 그죠? 약함을, 그리고 영광을 주도록, 강함에, 그죠? 승리자들은 밀어붙여졌다. 그죠? 끝, 끝으로 최고 위치로 가는 거죠. 마치 뭐처럼 현대의 시대처럼 사람들은 사랑했다. 익스트림 스포츠, 극단적인 스포츠, 그죠? 그러한 선호되어지는 스포츠 중에 하나는 더해졌다. 어디에? 서른세 번째, 그죠? 음, 올림피아드에 더해졌네요. 이것은 뭐였다? 판크레온. 어, 그래서 지금 뭐다? 이 판크레온이 나왔고, 여러분이 제가 뭐 별다른 생각 없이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이 문장에 나오는 이 내용은 뭐다? 이 판크레온에 관한 이야기죠. 그러니까 결국 뭐다? 일 번하고 이 번은 답이 될 수가 없죠. 판크레온이 나와야지 판크레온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야 될 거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음. 이, 즉, 이것이 뭐다? 극단적인, 극단적으로 섞인 것인데, 레슬링하고 복싱, 권투가, 그죠? 그리스 말인 판크레온은 의미한다. 완전한 힘을. 사람들은, 그죠? 가죽, 끈, 그 가죽 띠를 물고 있고, 그죠? 그 메탈의, 그죠? 주먹을 쥐고 있는, 그죠? 메탈, 그러니까, 완전 무장, 완전 무장을 한 거예요. 그죠? 음. 그것은 뭐 했다? 만들 수 있다. 끔찍한 충격을, 그죠? 무엇에? 그들의 상대방에게 끔찍한, 이 매스 덩어리, 그런 말인데, 충격을 줬단 말이에요. 그죠? 이러한 위험한 형태의 레슬링은 뭐가 없다? 시간 제한도 없으며 몸무게 제한도 없었다. 이 경기에서 단지 두 명의, 두 개의 규칙은 적용되어진다. 첫째, 그리고 뭐합니까? 둘째 나왔네요. 그죠? 레슬러들은, 그 레슬링을 하는 사람, 판크레온을 하는 사람들은, 그죠? 이 판크레온을 하는 사람들은, 음, 허락되지 않는다. 그죠? Gouge eyes, 눈 찌르는 것이 뭐 가지고 그들의 엄지손, 그러니까 손가락으로, 엄지손가락으로 눈 찌르는 건 안 돼. 그죠? 두 번째, 그들은 뭐하다? 물면, 그죠? 물어도 안 된다. 그죠? 어떠한 것도 뭐다? 고려되어진다. 공정한 플레이라고. 그죠? 어, 그리고 뭐다? 그 페어 플레이가 다 되니까 결국 뭐다? 눈 찌르는 거 하고, 그죠? 뭐 하는 거, 무는 거를 제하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그죠? 그럼 딱 보시면 아시겠지 뭡니까? 아직 이 둘이가 싸운다는 이야기가 안 나왔죠? 이 싸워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결국 뭐가 되는 겁니까? 결국은 삼 번도 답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컨테스트는, 경기는 결정되어진다. 똑같은 방식으로 복싱 경기와 경쟁자들은 계속해서 한다. 언제까지? 그 둘 중에 한 명이 붕괴될 때까지, 쓰러질 때까지 한다 말이죠. 그러니까 항복 안 하면 끝까지 한다 말이죠. 답은 뭐가 한다? 사 번. 경기 내용이 여기서 나오니까 여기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답이 사 번이다 보면 몰라도 일 번, 이 번, 삼 번은 답이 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이제 경기 이야기가 나왔는데, 경기들은 이게 나오려면 이 이야기가 나온 다음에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단지 가장 강하고 가장 결정적인 운동선수들은 시도한다. 그죠? 어, 무엇을? 이 경기를. 이 답은 뭐가 된다? 그죠? 사 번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예, 감사합니다.